위원님 오늘 어떤 전략 함께 볼까요?
네. 미코 바이오메드를 좀 보겠습니다. 이 미코 바이오메드를 보면 사우디 국영기업에 투자를 했다 해가지고 아직도 점상가 나갔는데 대세 바닥 관점에서 거래가 터진 걸 볼 수 있죠. 이 거래가 터진 것을 세력이 먼저 들어와서 암시적으로 매수를 해놓은 것인데 갑자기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합니다. 이건 이제 아는 사람들이 했겠죠? 뭐 갑자기 올라갈 적에 모르니까 우리는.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보면 미코 바이오메드는 추가 상승이 가능한 상태이고 또 침체권이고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이어진다면 좌우에 만 원대까지 올라간다가 아니고요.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있다. 이렇게 보는 것인데 매물대를 돌파하려고 하면 역시 거래가 연속 증가 현상을 보여야 되는 것이고 삼바트가 맞아야 되는 것이고 아직까지는 삼바트가 안 맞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시가에서 급등하자 쫓아가는 것은 아니고 항상 시가의 바닥 쪽에 매수기를 줄 적에는 매수 한번 해볼 만합니다. 그러니까 중장기 관점을 보시는 건 좋겠고 단지 현재 추격매수는 좋지 않습니다.
위원님 또 하루 만에 좀 움직여줄 만한 종목도 있을까요?
어, 정스트라다무스라고 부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정스트라다무스처럼 예언을 해서 사이다 발언으로 시원하게, 어, 이게 바로 강남근손만의 특징이죠.
네. 음, 오, 좋습니다.
어, 정말 어, 확실하게 그 매, 매, 설, 설명을 드리니까요.
네.
의견을. 자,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엘티씨인데요. 어, 너무 흥분한 나머지 말을 좀 더듬었습니다. 엘티씨 같은 경우가 일봉의 대량 거래가 터지면 오늘 수급 들어왔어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, 실적으로 보면 실적이 적자인 기업들은 저도 항상 불안해서 많아요. 저는 회사 가치가 안 좋으면 안 합니다. 아예 처음부터. 근데 이십이 년도 급격한 실적이 엄청나게 급증을 했기 때문에 우량주로 변신한 종목에 이제 본격적 상승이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명품 꿈의 시스템에 일봉, 주봉, 월봉이 동시에 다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위치에 들어갔습니다. 바로 일명 명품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어, 전고체 배터리 국내 유일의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의 전해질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뉴스가 나옴에 따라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, 꿈의 배터리 관련주잖아요. 꼭 하고 싶었던 분야였고 수소산업을 앞당길 수 있는 핵심 소재 개발을 했다고 그러죠. 고온수 생산의 전해 반응 합성가스 생산 기술을 최근에 개발함에 따라서 수소, 그리고 전고체, 이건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죠. 근데 실적이 급격하게 좋아진 게 눈에 띄게 보였기 때문에 마음 놓고 매매가 가능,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차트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시간의 단위가에서 마이너스 이 점 구 떨어졌으니까 내일 아침에 하락 출발할 거예요. 흥분할 거 아닙니다. 하락 출발할 거니까 천천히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서 어, 그리고 거래가 빵 텄던 저가를 손저가와 대응은 좀 달라요. 대응하는 기준가로, 아, 손저가라 봐야겠네요. 거래 터졌을 때 이 저가를 깨면 안 되니까 손저가 잡고 분할 매수 관점 접근하시게 된다면 어, 내일 반락을 월을 주초 저점 잡았을 때 어, 주초에 잡는다면 주중 수익률이 좀 빠르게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, 위원님, 뭐 다음 주는 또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잖아요.
예.
조금 두려움이 앞서 있기 때문에 그 약세장도 좀 이렇게 강하게 버틸 만한 종목 부탁드릴게요.
예. 예. 네. 예. 예, 디알텍 바로 설명 들어볼 텐데요. 이 디알텍은 좀 믿을 만한 기업 같아요. 오스템 임플란트 쪽에서 백오십억 지분 투자가 들어온 기업인데요. 어, 그 최대 주주 임원 같은 경우도 천오백 원대에서 제가 삼억 들어오는 부분을 보고 야, 이거 천칠백 원대에서 가겠는데? 라고 생각을 했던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. 어, 그런데 지금 음, 마모 엑스레이, 이 에, 엑스레이 장비를 미 에프디에이 승인을 상반기에 대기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만큼 detector 최초로 삼성 에스디아이랑 무선 충전 시스템을 개발해서 지금 출시를 한다. 아, 재료가 미쳤고요. 실적이 폭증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단기는 좀 이제 바닥권은 좀 지났는데 결국에 이렇게 장이 어려울 때 떨어져도 추가할 수 있을 만한 거, 어, 그리고 또 견딜 수 있을 만한 거, 어, 조정받으면 집중 매수 기회가 될 만한 거, 중장기 바닥권에 있는 거, 주포세력이 들어온 거 완벽하죠. 천칠백 원대 이하에서만 보면 완벽한 기업이에요. 단기는 조금 늦었지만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. 차트를 보시게 되면 칠백이십일 선 주식 싹쓸이, 요 라인대가 완벽했던 거죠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초반대가 완벽한 위치였고요. 지금은 시간에 달니까 아, 또 급등을 해가지고 시가 뜰 것 같아요. 어, 제가 어, 종목을 고른 다음에 시간에 또 급등을 하더라고요. 어, 그런데 오일선 해보게 되면 십이 행사 물량 때문에 최근 들어 기간 조정을 받았거든요. 결국엔 중요한 건 십이 물량이 아니에요. 기업 펀더멘탈. 이 십이 물량 소화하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나올 만한 앞으로 물량도 없을 거고요. 그리고 재무 상태는 더 좋아집니다. 부채는 감소하고 그리고 자본금은 올라가기 때문에. 그러면 올해 하반기까지 봐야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상반기 십이 행사 물량을 이제 소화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결국엔 제가 볼 땐 십이 물량 때문에 시적으로 내려온다. 그러면 최고의 기회가 아닐까. 월봉상 사상 최대 거래량 시현됐던 그 고점을 지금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역시 이 대량 거래 시현됐던 고점을 지금 돌파하고 있다. 중장기는 본격 상승 전환 시작되고 있다는 거잖아요. 오스템 임플란트가 왜 투자했을까요? 상장 유지를 결정했는데도 삼자 배정 유증 투자를 했거든요. 그 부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 디알텍 같은 경우는 일단 단기는 지금 바닥권은 조금 지났기 때문에 이전 저점 이천구십 원대 단기가 지지권으로 보여지고요. 그리고 오일선 회복되면 추가 반등을 노려보는 전략 유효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MTNW 연간 베스트 대상방송 이 연패 공명정주 밑보 싹싹쓰리 올해는 자, 더 자신 있는 것 같아요. 작년도에는 고점에서부터 꺾였지만 올해는 바닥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더 큰 상승률 텐배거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.